자, 사십구 번. 음, 지금 보니까 요 함수가 지금 이렇게 돼 있지? 딱 봐도 봐봐. 이게 사라고 하는 건 사실 밑이 이로 바꿀 수 있지? 어, 그러니까 얘도 분명 이제 뭐 치환을 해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 자, 그런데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삼을 갖는다. 이때 상수 a하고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 얘가 x의 범위가 주어져 있니 없니? 없지. 그렇다는 얘기는 세, 그 모든 실수란 얘기거든. 모든 실수에서 x는 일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얘 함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형태가 돼야 되겠지. 맞지? 맞니? 그래야지 여기서 최소값을 가질 거 아니야. 그냥 내려가기만 하면은 최소값이 없지. 그러니까 분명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를 치환을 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이차 함수 꼴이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이제 얘를 이엑스의 제곱을 한번 치환을 해볼게. T로. 그럼 얘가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곱하기 t 플러스 b, 얘가 y가 되는데, 자, x가 일일 때, 자, x가 일일 때 t는 이가 되지. 그러니까 t가 이일 때에는 뭘 갖는다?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자, 이 이차 함수가 t는 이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t는 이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얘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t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럼 꼭지점의 x좌표가 얼마란 얘기야? 이란 얘기야. 꼭지점의 x좌표가 이란 얘기지.
어떻게 알아요? 이인 걸?
어, 얘가 최소값을 가진단 말이야. 최소값. 지금 x의 범위가 없지. 모든 구간이거든. 그 다음에 이엑스의 제곱을 t로 치환을 했단 말이야. 그럼 t의 범위는 영보다 커야 돼. 지금 얘는 개구간이지. 개구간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가지려면 반드시 뭐에서? 극대극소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가진다라고 미적분 원 할 때 공부를 했었어요. <laughs> 잘 봐. 이렇게 돼야지 여기서 최대값, 여기서 최소값을 가진다고. 근데 만약에 개구간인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서 최대값 아니지? 여기서 최소값 아니죠? 그래. 그러니까 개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지려면 항상 극대극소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 음. 그 저기 새로운 친구들은 몰라도 니 둘은 알아야지. 내 수업 때 했는데. 아, 은숙이도 모르겠구나. 나랑 수업할 때 없어가지고. 어, 넌 알아야지.
알아요.
어, 그래. 자, 모르면 지금 알면 되는 거야. 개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은 반드시 극대하고 극소값에서 나와.
되니까지? 음. 폐구간일 때는 극대값, 극소값, 양극값 다 구해가지고 제일 큰 게 최대값, 제일 작은 게 최소값이었지.
폐구간이 열려있는 구간이에요?
아니, 폐구간이 닫힌 구간. 어. 개구간이 열린 구간. 그러니까 지금 x가 일에서 최소값을 가진다라고 했는데 x가 일이 되면 t는 이가 되거든? 그러니까 t가 이에서 얘는 최소값을 가지는 거야. 이 이차 함수가 t는 이일 때 최소값을 가진다는 얘기는 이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 지금 최소값이겠지. T가 얼마일 때? 이일 때. 그러니까 얘 꼭지점의 x좌표가 이가 되고 그때 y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는 얘기야. 이 함수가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얘 꼭지점을 구하기 위해서 꼭지점이 지금 어디야? 이지. 꼭지점의 t좌표가 이죠. 그럼 얘를 뭐 했을 때? 미분해서 영 되는 게 얼마일 때 t가 이일 때란 얘기야. 미분해주니까 이티 빼기 이에이 제곱. 얘가 언제 영이 된다? t가 이일 때. 대입해주니까 사가 되지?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a가 이죠. a가 이인 거야. a가 이니까 여기가 사가 되겠지. 이렇게. 됐니? 그 다음 얘는 이 마이너스 삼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돼. 이제 이 대입해주니까 사 빼기 팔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넘어가니까 b는 일이겠죠. 그래서 a 값과 b의 값의 합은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니? 자, 그 다음 이 번. 자, 얘도 얘는 지금 폐구간이지? x의 구간이 일에서부터 이까지라고 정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을 t라고 치환을 했을 때 t의 범위는 삼부터 구까지겠지. 그치? 그 다음에 구 엑스의 제곱은 t의 제곱으로 바뀔 거고, 자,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엑스의 제곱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육 티로 바뀌어. 그 다음 플러스 k, 얘가 y지. 자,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t가 삼일 때 꼭지점이죠? 아래로 볼록이고 이때 t의 좌표가 삼일 때야. 자, t의 구간이 삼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지. 그럼 삼에서 최소값 가질 거고 구에서 최대값 가지겠지. 민지씨, 안 봐도 돼?
아니요.
왜 안 봐? 아니, 그 적는 건 나중에 하면 되잖아. 뭐하니 지금?
보고 있어요.
뭘 보고 있어. 근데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 딴짓하고 있더만. 됐죠? 그럼 t가 얼마일 때? 구일 때. 여기다 대입하면 돼. 구일 때 최대값 십팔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k값을 구하면 되겠죠. 구 대입해주면 구구 팔십일, 육구 오십사 플러스 k가 십팔. 그럼 얘는 얼마니? 이십칠? 맞나? 어, 이십칠 넘어가니까 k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지.